나스닥 선물이 시가 24,937에서 오늘 출발을 했네요. 그리고 나서 나스닥 선물 저가가 24,874, 고가가 25,085. 자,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시장가 매수 준비하세요. 시장가 매수. 자, 25,120에 체결이 됐습니다. 자, 25,020 손절 라인 잡아놓으세요. 힘이 세네, 이것들이. 올릴 때는 또 쭉쭉 올려주잖아. 올려. 아, 꼭 밤 12시 넘어서 새벽에 움직이더라. 자, 가자고 이놈아. 뭐 하는 거요? 피레치 만드냐? 위아래로? 횡이야? 자, 컷 당했고요. 손절을 됐습니다. 속을 더럽게 썩이는구만. 자, 시장가 매수 대응 준비하세요. 시장가 매수. 손절 40포인트만 잡을게요. 25,080에 들어갔으니까 25,040에 손절 걸어 놓겠습니다. 올라갈 놈이 꼭 그 내려와가지고 따먹고 거기를 따먹고 가냐, 이거. 야, 선물의 장점이 뭐야? 선물의 장점이. 아, 나 진짜. 시장가로 청산하고 다시 볼게요. 시장가로 청산. 자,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 한 30포인트를 남겨놓고 못 올라갔네. 아이, 참. 자, 25,100에 105에 걸어놓으세요. 자, 체결. 여기서 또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고 있어요. 밑에 위로 가자고. 자, 이거 시장가로 터세요. 시장가로 터세요. 준비하시고 매수 대응할게요. 준비. 매수. 손절 40포인트 잡아놓을게요. 진입가가 25,031, 24,090, 990에 손절가 잡아놓겠습니다. 자, 여기서 약수익 한번 챙기고 자리 다시 올게요. 약수익. 자, 시장가 청산 준비. 시장가 청산. 자, 준비하시고요. 시장가 매수 준비하세요. 야야야야, 내려와. 시장가 매수. 25,000이 무너졌기 때문에 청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안 되겠다. 청산하세요. 청산하세요. 밀고 내려갑니다. 제가 하방을 잡네, 미친놈들이. 자, 시장가 매수. 매도네, 매도. 자, 이것도 시장가 청산하세요. 청산하세요. 25,010에 매도 한번 걸어놔 볼게요. 자, 체결됐습니다. 매도 대응이에요. 자, 추세 따라가 보겠습니다. 하방으로.
시가 무너지고 그냥 우라장창 쫙 빠져버려라. 시가 무너뜨리니까 또 왜 겨울나고 그러니. 자, 이거 시가 무너질 때까지 두고 볼 겁니다. 오늘은 지금 하방이에요. 자, 이제 요거 한 번 더 내려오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손실분은 다 메꾸게 될 것 같아요. 자, 한 번만 밀어주라. 시장가 청산. 자, 청산했습니다. 아, 오늘 고생하셨네요. 약수익이 있었는데 마무리가 됐고 다시 손실이 좀 있었죠. 그리고 나서 약수익 챙긴 다음에 포지션을 잘못 잡았어요. 지금 수익이 4,631불 해가지고 오늘 토탈 손실이 마이너스 600불 정도가 손실입니다.